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은 invite, invite, inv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초대하다 또는 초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invited me, 나를 초대했다, 초청했다. To dinner, 저녁 식사에, 즉 전체적 의미는 He invited me to dinner. 그가 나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cite, excite, exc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들뜨게 하다 또는 흥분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excited. 이때 excited 하면 들떠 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어서 I'm excited, 나는 들떠 있다. About 뭐뭐에 대하여, going on a trip, 여행 가는 것에 대하여. 전체적 의미는 I'm excited about going on a trip. 나는 여행 갈 생각에 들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espite, despite, desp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espite the rain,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즉 우천에도 불구하고 the game, 그 경기가 continued, 이때 끝부분에 있는 continued 하면 지속되었다, 계속되었다. 즉 전체적 의미는 despite the rain, the game continued. 우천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속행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olite, polite, pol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예의 바른 또는 공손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lways, 항상 polite, 공손하다, 예의 바르다, in speaking, 대화에 있어서 또는 말투에 있어서. 전체적 의미는 He is always polite in speaking. 그는 말투가 항상 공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te, site, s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장소 또는 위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ite, 그 장소는 is open, 이때 open 하면 열려있는, 개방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To the public, 일반 대중에게. 전체적 의미는 The site is open to the public. 그 장소는 일반 대중에게 개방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rite, write, wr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글씨나 문자, 편지 등을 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rote, 이때 wrote는 writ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썼다 a birthday card, 생일 카드를 for him, 그를 위해. 전체적 의미는 I wrote a birthday card for him. 나는 그를 위해 생일 카드를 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quite, quite, qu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꽤, 상당히, 아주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ovie, 그 영화는 was 이었다, quite interesting, 꽤 재미가 있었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movie was quite interesting. 그 영화는 꽤 재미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kite, kite, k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ave you flied 하면 너는 날려본 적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A kite, 연을, 즉 전체적 의미는 Have you flied a kite? 너 연을 날려본 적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ite, bite, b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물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osquito, 이때 mosquito 하면 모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모기가 bit me, 나를 물었다. 이때 bit 하면 bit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On the face, 얼굴 위를, 전체적 의미는 The mosquito bit me on the face. 모기가 내 얼굴을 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hite, white, wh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하얀, 흰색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r, 그녀의 teeth, 치아는 are as white as, 이때 as, as는 뭐뭐만큼 뭐뭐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s white as salt, 소금만큼 희다. 전체적 의미는 Her teeth are as white as salt. 그녀의 치아는 소금처럼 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초대하다, 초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vite, invite, inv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들뜨게 하다, 흥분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Excite, excite, exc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 되겠고요. Despite, despite, desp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예의 바른, 공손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olite, polite, pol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장소, 위치라는 뜻이 되겠고요. Site, site, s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글씨나 문자, 편지 등을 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rite, write, wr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꽤, 상당히, 아주 라는 뜻이 되겠고요. Quite, Quite, qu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Kite, kite, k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ite, bite, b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하얀, 흰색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White, white, whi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가 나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nvited me to dinner. He invited me to dinner. He invited me to dinner. 다음 문장은요. 나는 여행 갈 생각에 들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excited about going on a trip. I'm excited about going on a trip. I'm excited about going on a trip. 이번 문장은요. 우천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속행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espite the rain, the game continued. Despite the rain, the game continued. Despite the rain, the game continued. 다음 문장은요. 그는 말투가 항상 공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lways polite in speaking. He is always polite in speaking. He is always polite in speaking. 이번 문장은요. 그 장소는 일반 대중에게 개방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ite is open to the public. The site is open to the public. The site is open to the public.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를 위해 생일 카드를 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rote a birthday card for him. I wrote a birthday card for him. I wrote a birthday card for him.
이번 문장은요. 그 영화는 꽤 재밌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movie was quite interesting. The movie was quite interesting. The movie was quite interesting. 다음 문장은요. 너 연을 날려본 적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ave you flied a kite? Have you flied a kite? Have you flied a kite? 이번 문장은요. 모기가 내 얼굴을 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mosquito bit me on the face. The mosquito bit me on the face. The mosquito bit me on the face. 다음 문장은요. 그녀의 치아는 소금처럼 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r teeth are as white as salt. Her teeth are as white as salt. Her teeth are as white as sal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